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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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대 줄게. 먹어 먹어. 어, 나 땅바닥에 떨어뜨렸나봐.
그래요. 이- 임팔라 그냥 떨어지죠.
어, 이거 그냥
이거 파밍해야 될 것 같아요.
네, 네, 바로, 바로 떨어져서 파밍하고 바로 싸워요.
이거 그냥 길, 길 따라서 쭉, 길 따라서 쭉. 여기 여기 직진 직진
응. 어, 나 붕대.
이거
어.
직진 직진.
산에 무조건 있고 저쪽 오른쪽에도 있으니까.
울산에 다 빠졌어요.
이쪽 사람 있어요? 삼 번? 사 번?
어, 공주 멀미해?
잠깐만 잠깐만. 아, 아니 괜찮아 괜찮아. 영화 찍나? 우리 지금 우리 영화 찍어? 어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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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 잠깐 멈춰 잠깐 멈춰봐.
왜? 왜? 어?
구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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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상.
구상 먹어. 구상 먹어. 이, 이. <laughs> 아, 나 빨리 멈출걸.
아.
어떡해. 아, 역겹네.
아, 이거 조정할까 이거.
<laughs> 아, 미치겠다, 진짜.